뭐 관종, 아니 뭐 지금도 관종인데 뭐 어때? 해보자. <laughs> 천 원이면 할 수 있겠지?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표정 봐.
아! 팔천구백구십! 아, 이거 구천 넘어야 되는데. 구천을 못 넘네.
나보다 센 것 같다고. 그 근육을 쓸 줄 알아.
백 점 넘기면 개구리.
구천, 아, 구천백 점이에요? 아, 팔천구백구십. 네? 아, 아니, 아니, 트위치라고.
트위치?
네.
아, 그래요?
지금 천 명.
아, 사장님 들었어. 천 명 보고 있다고? <laughs> 구라치고 다니는 거 봐.
아,
본인 파트너라고 개구라 치고 다니네. 뭔 천 명 보고 있어. <laughs>
넘겼어.
와, 구천삼백!
와, 개잘 쳐.
와.
어, 뭐 받았어요? 아, 나 저때 못 봤네. 바로 뻥카! 좀 친해! 깝치면 안 되겠다. 예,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 하림님도 야방하면 천명 볼 거예요. 뭐라는 거야, 또. <laughs>